안녕하세요. 이번에 트레이드로 오게 된 SK와이번스 오태곤입니다. 예, 취업 섭섭한데 네, 저한테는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네, 팀이 지금 분위기가 좋은데 그의 분위기에 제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십시오. 예, 종훈이랑 많이 닮았다고 하는데 예, 종훈이랑도 친하고 그다음에 뭐 태인이 형, 성민이 형, 그다음에 현이 뭐 이렇게 그래도 친한 분들이 많이 와서 챙겨주시고 해가지고 예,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. 제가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너무 보여드린 게 없기 때문에 이 SK 와이번스에 온 만큼 제가 SK 와이번스에 오태곤이 필요하겠다라는 팬들한테 생각이 바뀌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